우리 물놀이 할 수 있게 해가 뜨는 건가?
그런가?
재밌겠다. 오빠, 우린 시우 때문에 저런 거 못하잖아.
어.
아, 스릴 좀 왕년에 즐겼는데.
아, 시우도 태워.
시우 기절해. 오줌 지려. 시우야, 빨리 와. 나도 하고 싶어. 어제 오픈했어요. 유월 일일. 어이씨, 하고 싶은데? 어, 야, 이게 뭐야? 나뭇잎 조명이네. 뭐야? 대표예요.
네네네네. 아, 네. 네.
어, 아, 여기 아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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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여기, 육, 육, 육이팔, 육이팔팔 맞는데?
또, 또, 이거, 이거, 이거 호텔 보자, 호텔 보자. 됐잖아, 열렸잖아, 지금.
아니야.
다시. 한 장만 돼야지, 지금.
남의 집 아니야?
됐다. 어? 왜 안 열려?
아, 밀라고.
아, 밀라고? <laughs>
따라다단딴. 어, 깨끗하네. 룸이 작다.
어. 시우도 마음에 든데?
응. 그래? 시우 마음에 들어? 깔끔하다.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데라 그런지 깔끔하네. 여기는 다 이렇게 건물 view래.
음.
View가 따로 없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왜? 오빠, 설명을 좀 해줄게.
음, 음,
자, 이거 본초 족욕.
음.
그 수목원 앞에, 야, 족욕을 이렇게 사람이 많이 해서 하는 데가 있네.
어, 맞아, 맞아. 어, 어, 기억나.
그 <laughs> 족욕 그 사용권이 있어.
어,
이 인을 족욕 사용권이 있고, 카드가 두 장 줬고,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어,
꺼내기 힘드네. 잠깐만. 이거는 리조트 큐알을 찍으면 여기 리조트 설명이 나온대.
어,
큐알을 찍으면.
어, 오케이.
그리고 빅쓰리권은 인원수만큼 줘서 시우도 인원으로 쳐서 세 장.
응. 세 장?
빅쓰리.
오케이. 그럼 아홉 개 탈 수 있는 거네?
인. 그치? 근데 시우랑 다 같이 <laughs> 타면 세 개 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시우 못하니까. <laughs>
아니야, 시우도 회전목마 이런 건 탈 수 있잖아.
안 했어.
아무튼 이게 빅쓰리가 들었고, 조식은 아침에, 지금 내가 조식을 신청을 안 했잖아.
어,
그래서 조식은 아침에 식사하고 만약에 먹고 싶으면 식사를 하고 결제를 하면 되는데, 신한카드로 결제를 하면 십오 퍼센트로 추가로 할인된대.
응, 응. 오,
그래서 패키지에 있는 조식보다 그냥 그게 훨씬 쌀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신한카드 쓰면.
응.
냉장고는 여기 있다.
신발이 없어.
어, 그래, 차에서 신나 가지고 오지 뭐.
실내가.
워터파크는 스카이풀? 아까 그 풀을 무조건 지나야 되고
가자, 시우야.
하루에 한 번씩 입장 가능.
응. 우리 수영장 가자.
그리고 탈의실 안 되니까 수영복이랑 여기서 다 탈의하고 가야 된대. 그러면 우리가 수영복을 갖고 올까?
응. 짐을 다 가지고 가야 돼.
내가 갖고 올까? 아니, 오빠 갖고 올래?
응. 여보 갔다 올래?
내가 갖다 올게.
어, 시우 번호. 시우야!
아, 힘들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너무 멀어, 수영장이랑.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영했어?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나는 이 래쉬가드를 입을까 하는데. 안녕하세요. 시우 물놀이 가서 기분 좋아? 응? 시우야. 우리 물놀이 하라고 햇빛이네.
응.
시우 기분 좋아?
떨려, 떨려.
떨려 떨려? 심쿵심쿵.
시우 좋다.
들어가세요. 갑시다. 시우 물놀이 가자. 퍼에 짐을 보관하고. 어, 여기는 사람 엄청 많다.
어.
우와. 아, 밖에 바람이 좀 부는구나. 와, 시우 멋쟁이네. 우리 절로 들어갈까?
아?
수야.
시우야, 노곤노곤하지?
기분 좋아? 우, 이제 용감해졌는데.
시우 용감해졌네.
뭘 첨방첨방. 첨방첨방.
우와, 이게 뭐야? 맛있는 거 많네. 음. 어! 신선한 아쿠아리움. 와, 오빠 게들이 한 칸에 하나씩 들어있어. 너무 커서.
이쪽, 이쪽도 있어.
어, 어, 일로가 랜딩간 리조트네. 너무 커. 지도 봐야겠다. 스타벅스 매장에 사람이 별로 없어. 배고파.
배고파만 지금 한 다섯 번 말한 것 같아. 저 진짜 배고픈가?
배고파.
안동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걸어와서 들어가야 돼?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 고를 때 아까 랜딩관이 되게 멀리 있어. 초입에 있잖아.
어, 어,
그래서 여기 워터파크랑 이런 식당이나 이런 거 이용하는 게 좀 제일 멀고, 이게 그 다음에 신화관이 그나마 좀 워터파크랑 좀 가깝고, 어, 맞아.
아, 엄청 가깝잖아. 일 층인데.
그리고 이제 그 메리어트 서머셋 이렇게 점점 금액이 올라갈수록 편리해져.
가까워져?
이 모든 걸 누리는 게 편리해지는 것 같아.
아, 더, 더, 어.
신화관이 제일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마마.
뭐, 뭐.
이거 이거 아. 밥 한 입 하고 물 한 입 먹고. 밥 먹고 물도 먹고 나면 줄게.
맛있잖아요.
<laughs> 왜 안 해주냐? 이거 왜 안 해줘? <laughs> 서비스 봐. 장꾸, 장꾸.
점프! 점프해야지.
<laughs> 밖에 나가는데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아, 여기 이렇게 스퀘어가 있네. 오.
시우야, 거기서 뭐해? 일어나세요. 옳지. 손 털고 가자. 맥주? 그래. 자.
어, 이거, 이거. 라바.
어, 라바월드 저거 타자.
어, 저거 재밌겠네.
재밌겠네.
저거 타고 내일 비 온댔지.
아, 맞다. <laughs> 몇 시에 비 오나?
몇 시에 비 온다?
볼까?
핸드폰에.
아. 음, 맛있다.
시우 아빠도 아. 아, 음, 고마워.
오늘 날씨. 와, 지금 서귀포 십구 도인데 서울 이십팔 도야. 서울 겁나 덥네. 서울이랑 제주도랑 약간 바, 반대로 다녀.
반지. 이거는 뭐야?
라바 스페이스 어, 저거는 쓰리디 안경하고.
아니래, 쓰리디, 아, 수리안경하고. 어, 시우야, 저기 회전목마 탈래?
응. 그래.
회전목마 알아? 알아? 시우 알아? 아빠.
그러면 오빠 시우도 라바 좀 알아보게 라바를 한 편 보고 가야 되겠다.
응. 음.
꽤 좋아하지.
그치요. 플라잉 라바. 벅스. 짠. 음, 야, 이거 되게 편해. 손도 안 붙이고.
그래? 나도. 시우야 엄마. <laughs> 아. 음, 고마워. 완전 편하네.
끝낼 때쯤, 시우야, 아빠.
<laughs> 아, 이뻐.
거기 불 좀 꺼줘.
호텔에서도 불 꺼달래. <laughs> 얘, 이 아빠 어떡하니, 시우야. 시우야, 시우 어디가? 아빠 불 꺼달래. 거기 불 끄는 거 있거든? 눌러줘. 보자, 엄마랑 불 끄는 게 어디 있나 보자. 시우야, 불 어떻게 꺼? 오, 엄청 깜깜해. 어, 뭐지? 다 켜졌네? 응. 응. 이렇게다. 어, 이거는 켜고 있자, 시우야. 시우 어딨어? 시우 올라올까? 모닝 짜오짜오.
짜짜가 먹기 힘들구나. 아직 있어, 시우야. 엄마 짜줄게. 음. <laughs>
얼음이요?
빤다고 안 나오네, 이게.
응.
신기하다. 조지가. 엄마가 시우 잡을 수 있어. 안녕. 뭐, 뭐 두고 가는 거 없겠지?
어? 화장실이야. 키 생겼지?
어, 키 챙겼어.
이야.
우리 시우 가자.
그냥 치우 먹을 거하고 샌드위치 하나
오빠 뭐 딱히 먹고 싶은 건 없고? 내려가고 싶어? 내려가고 싶어? 시우 내려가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러면 한 번만 탈 거야. 한 번만 타고 우리 빵 먹으러 가자. 응. 알았지? 한 번만 타는 거야. 응. 어, 두 번은 안 돼. 응. 에스컬트 타고 올게.
한 번?
어. 아빠 안녕해. 아빠 안녕.
시우 아빠 여기 있어.
이제 빵 먹으러 가는 거야. 어.
<laughs>
가자. 빵 먹으러 간대 이제.
어이구 착해.
어, 또 이탈했어. 빵 먹으러 가자. 혹시 빵 먹으러 갈 건데?
먹을까?
오, 애기 물을 따로 주셨어?
음, 센스 만점.
시우 맛있어, 빵? 무슨 맛이야?
빵 먹을래?
음.
어. 음? 아, 그렇지. 옳지. <laughs>
시우가 먹어.
아, 그렇지. 오, 용감해. 오, 맛있네.
치아바타.
다 먹을 수 있어? 월드 익스프레스 이거 맞아? 시우야, 저거 타자.
오, 이거 탈까? 붕붕이 타자.
라바 친구에게 힘이 되어주는 아주 사이좋은 친구들이랍니다. 나는 레드야. 저리 비켜 옐로우. 저기를 보세요. 라바 친구들이 소시지를 차지하기 위해 쟁탈을 벌이고 있네요. 나는 개구리 그린이.
라바하고
시우 아빠한테 가자. 오빠, 회전목마 타면 어지러우려나?
시우?
어.
아?
어.
시우 어지럽지 않지 않을까? 크게 도니까?
엄마 주자.
음.
어, 라바? 저거 탄대. 작아서 이거 타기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 타고 있자. 여기 무서울 것 같지 않아?
<laughs> 엄청 높네. <laughs>
되게 높아. 야, 이거 안 무서워?
잘 타고 와.
아, 시우야!
오빠 엄청 시원해.
어. 시우야!
오빠 엄청 시원해.
그러니까 시우 재밌었어?
엄마가 재밌었어.
엄마가 재밌었어?
엄청 재밌어.
<laughs>
되게 높아. 되게 무서워.
그러니까 가자.